효성 씨엠에스는 F로 시작합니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 포스기 잘 쓰고 계신가요? 사업 시 꼭 필요하지만 구매 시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임대하셔서 사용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단말기 임대업체도 참 많이 있어 선정 시 고민이 드는데요.
이때 중요한 점 알려드립니다.
기기 종류와 비용, 위약금도 잘 봐야 하지만 효성 씨엠에스를 이용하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효성 CMS 자동이체 시스템을 이용하는 업체라면 포스기 사용료 납부가 훨씬 편해지기 때문이죠. 매월 나오는 사용료를 자동이체로 결제하면 달마다 결제를 신경 쓸 필요 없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포스기 임대업체에서도 효성 씨엠에스를 도입하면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동이체 동의만 받으시면 고객들의 결제일에 맞춰 자동 출금되니 수납률도 높아집니다. 예전에는 미수금을 받기 위해 고객에게 독촉 연락을 하면서 서로 불편한 상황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효성 씨엠에스에서 제공하는 재출금 기능을 이용해서 훨씬 간편하게 미납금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금 영수증이나 전자세금 계산서 발행, 에스엠에스 발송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만큼 인지도와 만족도가 아주 높은 서비스입니다. CMS 프로그램을 도입하시려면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업 초창기는 그 어느 때보다 사업에 집중을 할 때입니다. 포스기는 효성 씨엠에스를 이용하는 믿을 수 있는 업체에 맡기시고 사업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사업에 창창한 앞날을 기원합니다.
효성 씨엠에스는 공식 가입센터 에프씨엠에스를 통해 가입하세요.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